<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한 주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네. 시험 다 끝났죠? 네. 고등학교 다 시험 끝났죠? 미니 끝났니? 네. 올해 또 시험 보느라고 기말고사까지 또 보느라고 수고 많았습니다. 이제 또 방학까지 조금 이제 여유 있게 아마 보낼 것 같은데, 네, 조금 이제 또 쉬면서 또, 또 채워, 이렇게 또 충전도 받고 그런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어, 우리 그 수련회 이제 앞두고 있잖아요. 다다음 주입니다. 다다음 주 우리 수련회 가는데 수련회 관련해서 또 만든 영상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뒤에 불 좀 꺼주세요. 네.
나의 믿음대로 담대히 사는 것, 즐거이 그 고난에 참여하는 것, 내 힘과 지혜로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신이 만든 생명체인 사람이 자신이 말한 말씀을 잘 지키고 살 수 있는지를 알기 위해서.
나의 믿음대로 담대히 사는
보내신 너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지혜로는 나는 할 수 없어요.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구원을 증거하니 시작하신 이가 이루시리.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구원의 증거니 시작하신 이가 이루시니.
네. 시온아 왜 웃었어? 안 웃으면 넌지 몰랐을 텐데. <laughs> 그래서 아, 지금 웃었어. 네. 어. <laughs> 네, 그래서 네. 어, 몰랐는데 오, 그 삼, 사 년 새에 부쩍 컸더라고. 여러분들을 몰아볼 정도로. 네. 우리 이제 수련회 다음 주 앞두고 있는데 여러분 어, 뭐 여기 영상에서 나온 것처럼 또 이 시간을 통해 우리가 또 한 뼘 자라는 시간이 될 거라고 목사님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같이 그 기대함으로 오면 좋겠고요. 어, 아직도 주저하고 있는 친구도 있다면 어, 한 발짝만 딱 용기 내서 신청서만 딱 내주면 그 다음엔 에라 모르겠다 있으면 나머지는 다 또 열심히 준비한 뒤에 선생님들이 여러분들 백업해 줄 거고 또 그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계신 하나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의 선택이 후회 없이 분명 그 시간을 만들어 줄 거니까 네, 이 시간 꼭 네, 참여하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시간에 여기 있는 친구들 모두가 한 명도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목사님께 수련회 가보면 수련회가 너무 좋으면 좋을수록 항상 같이 하지 이 자리에 없던 친구들이 널, 늘 생각나거든요. 우리 높은뜻 우신교회 틴즈누리는 그런 마음 들지 않도록, 정말 미안함 들지 않도록 그 자리 가운데 여러분 모두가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네, 그럼 우리 옆 사람이랑 오늘 인사 이렇게 한번 하겠습니다. 수련회 때 보자 이렇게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수련회 때 보자. 자, 빨리 옆에 인사하세요. 빨리 수련회 때 보자. 야, 올 거야? 빨리 빨리 인사하세요. 네, 네. 아, 네. 어, 오늘 말씀 나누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그, 어, 여러분 요즘에 이 드라마 혹시 보세요? 오, 네. 악귀라는 드라마인데 요즘 드라마도 연령 제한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찾아보다 이 악귀라는 드라마, 네, 요즘에 하고 있는 드라마인데요. 어, 그 재밌대요. 엄청 재밌는데 저 아직 못 봤습니다. 무서워서 못 봤어요. 그래서, 네, 그래서 네, 이런 뭐 이런 무서운 귀신에 관련된 뭐 이런 여름에 나오는 드라마입니다. 네, 어, 그 여러분은 뭐 사탄, 귀신 이렇게 하면 어떤 모습일 거라고 생각하세요? 이 귀신 치고 좀 너무 예쁘긴 한데 이분은 그래서 어떤 모습일 거라고 생각하세요? 사탄이 어떤 모습일까요? 어, 이렇게 포스터처럼 뭔가 되게 무시무시하고 막 섬뜩한 모습을 하고 있을까요?
아닐까요? 궁금하지 않아요? 그 고대에 있는 사람들이 옛날 옛날 옛날에 고대에 살았던 몇천 년 전의 사람들은 그 사탄 하고 하면 어떤 모습을 서, 생각했냐면 이런 모습이었어요. 넘겨주세요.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오, 무섭죠? 예, 무서우니까 빨리 넘겨주세요. 또, 또 넘겨주세요. 네, 네, 네. 뒤에 또 있나요? 이 사진이죠? 아, 이거 말고 아까 좀 전에. 네, 그 다, 다시 뒤로 이제 아무것도 안 보이게 무서우니까. 네, 그래서 네, 이런 모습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뭔가 뿔 나고 뭔가 무시무시한 괴물과 같은 무서운 모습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어, 여러분, 근데 근데 어, 진짜로 사탄이 저런 모습인 거예요. 그리고 어느 날 사탄이 저런 모습을 하고 우리 앞에 딱 나타났어요. 그럼 여러분 어떻게 할래요? 사탄이 저런 모습을 하고 여러분 앞에 나타났는데 어떻게 할래요? 도망가겠죠. 도망가고 놀라 자빠지고 갑자기 집에 있던 십자가 막 꺼내고 어, 또 어디더라 지난 작년에 받았던 그 십자가 복음 팔찌 어딨지 막 차고 막 이러지 않을까요? 그 목사님이 여러 번 말할 때 같이 다니던 우리 저의 그 친구 중에 가위를 되게 잘 눌리는 친구가 있었어요. 매일 가, 가위를 잘 눌리는데 근데 그 친구가 교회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래서 가위를 하도 눌리니까, 가위 눌리는 거 뭔지 알죠? 눌리면 막, 막 귀신 보는 거 같고 막 무섭고 섬뜩하고 몸 안 움직여지고 막 이런 건데 하도 가위를 눌리니까 갑자기 이 친구가 생각하다가 어느 날부터 어, 교회에서 선물로 받은 성경책을 베고 잤대요. 그랬더니 그다음부터 가위를 안 눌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었다는 뭐 이런 얘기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성경책 베고 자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정말 정말 우리 삶에 사탄이 저런 모습을 하고 나타나면 그러면 오, 사탄님, 오, 너무 무섭게 생기셨어요. 제가 지금부터 제가 하나님 아니고 여러, 사탄을 제가 예배하겠습니다. 이렇게 할까요? 반대일 것 같아요. 사탄이 여러분 앞에 딱 나타나면 도망가겠죠. 그리고 막 집에 있던 십자가 꺼내고 갑자기 막 주기도문 막 외우고 하나님 제발 살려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어, 사탄이 무서우니까 더 그 사람, 그 사탄을 예배해야겠다. 나 이제 사탄을 사탄교회 가야겠다. 이런 사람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어, 실제로 보면요. 실제로 보면요. 사탄이 되게 자신을 무섭게 하고 어, 무서운 모습으로 우리 곁에 등장한 적이 있어요. 성경에 보면. 그 대표적인 게 언제냐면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 선교사를 집사를 죽일 때, 그리고 초대교회의 그 제자인 사도인 야고보를 죽게 할 때 사탄은 무섭게 무섭게 교회를 몰아붙입니다. 어, 물론 뿔을 하고 실제로 나타나진 않았지만 아주 아주 더 강한 어떤 무섭고 살기로 그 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해요. 근데 그 전략을 썼을 때 사탄의 그 전략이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어요. 우리가 그동안 배워왔잖아요. 사탄이 무섭게 교회를 몰아붙이고 내가 얼마나 힘이 센지 봐라. 야, 그러니까 하나님 믿지 말고 포기하고 나한테 와 라는 그런 전략을 썼을 때 그 전략이 성공했냐 하면 실패했어요. 그래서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 우리가 같이 봤던 말씀인데 어, 스데반 선교사를 죽인 이후에요. 스데반 선교사를 죽인 이후에 이후에 예루살렘 교회를 엄청나게 무섭게 어, 칼로 힘으로 제압하기 시작했어요, 사탄이. 근데 오히려 아이러니하게 그러면 교회가 어, 너무 무서워요, 저 그럼 더 이상 하나님 안 믿을게요 하고 막 도망가고 해야 되는데 반대의 일이 지나, 나타난 거예요. 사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교회를 오히려 흐트러 버렸는데 오히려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돌아다니면서 말씀을 더 강하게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사탄은 힘으로 내가 제압하면 이 얘네들이 무서워서 도망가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걸 배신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흩어지니까 그 자리에서 더 많은 영향력으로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했던 거죠. 그래서 이 전략은 실패했습니다. 어, 여러분, 그 오늘 말씀에 보면요, 그 사도 바울이 여러 초대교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게 된다라는 경고를 해요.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제가 준비하면서 또 목사님이랑 말씀을 준비하면서 과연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시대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어요. 여러분, 지금 우리에게 사도행전에 나왔던 것 같은 교회의 박해가 있나요? 어, 막 교회 간다고 해서 잡아가고 교회 간다고 해서 고문당하고 이런 일들이 있나요? 없죠. 오히려 반대 아니에요? 여러분이 교회 안 간다고 해서 부모님께 박해를 당하고 어? 교회 좀 가자고 해서 막 싸우다가 안 간다고 싸우다가 박해 당하고 뭐 이런 거잖아요. 교회를 가서가 아니고 안 가서 뭐 이런 경우지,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해서 가정이든 뭐 사회에서든 그런 거에 고난과 박해를 당할 일이 없잖아요. 없죠? 있어요? 없죠. 어, 목사님이 여러 번 말할 때는 이제 교회에 그래도 꽤 많은 숫자가 믿지 않은 가정에서 본인이 처음 청소년 때 하나님을 믿기 시작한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 친구들은 그런 박해 같은 걸 당했거든요. 왜냐하면 엄마 아빠한테 교회 간다고 하면 붙잡혀서 뭐 주말에 통 뭐야 외출 금지 당하고 막 그래서 맨날 울면서 막 교회 가고 싶은데 막 기도해달라고 그러고 이런 일들이 있었고, 수련회 한번 가려고 하면 막 진짜 몇 몇 달 동안 막 기도하면서 제발 수련회 엄마가 허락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이랬는데 지금 반대잖아, 우리는. 여러분 중에 여러분 중에 주님 제가 제발 수련회를 가고 싶은데 우리 엄마 아빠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저를 허락, 이런 친구 있어? 없잖아. 반대잖아. 여러분의 엄마 아빠 기도하고 있잖아요. 주님 제발 우리의 아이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제발 수련회 좀 가게 해주세요. 제발 이렇게 이런 상황이니까요. 근데 그러면 자 생각해 보자는 거죠. 이 말씀이 사도행전 십사 장에 나온 이 말씀, 어, 많은 하나님, 여러분이 예수를 믿으면 많은 환난과 박해를 당할 거다라고 했는데 여러분은 무슨 박해를 당한 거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러다가 보니까 어, 내가 사탄이라면 요즘에 어떤 전략을 쓸까? 어떤 전략으로 사탄을 쓸까? 결국 박해를 하는 거는 목적이 있잖아요. 목적은 여러분을 하나님 곁에서부터 떼어놓는 게 사탄의 목적인 거죠. 야, 내가 칼로 들이밀면서 너 믿을 거야, 안 믿을 거야? 너 안 믿으면 살려줄게 라고 하든 아니면 어떤 방법이든 박해를 하건 사탄이 하는 방법의 목적은 분명해요. 뭐냐면 여러분을, 저를 하나님 곁에서부터 떼어놓는 거죠. 근데 이렇게 찾아보니까 사탄이 아주 확실하게 그 전략이 성공한 적이 있어요. 그게 언제냐면 창세기 삼 장에 보면 나오죠. 바로 에덴 동산에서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에덴 동산 삼 장에서 우리가 다 알지만 그 아담과 하와가 뱀의 사탄의 간교에 넘어가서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그 죄를 짓기 시작했던 그 순간의 그 결정적인 사건을 보면 어떻게 나와 있어요? 남겨, 다음 넘겨주면 사탄은요, 자기를 무섭게 보여주지 않았어요. 야, 하나님 가짜야. 내가 더 세. 그러니까 나 믿어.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사탄은 어떤 방법을 썼냐면 교묘하게 우리 곁에 우리에게 의심을 심어주는 거예요. 내가 더 세. 그러니까 하나님 말고 나 믿어. 이게 아니고, 야, 잘 생각해봐. 하나님이 진짜 너, 너 사랑하는 거 맞아? 잘 생각해봐. 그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따먹지 말라고 그랬지. 근데 그게 진짜 너를 위해서 그런 거야? 아니야. 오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오죠. 너희가 그 나무 열매를 먹으면 너희의 눈이 밝아지고 하나님처럼 되어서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것을 아시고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 얘기는 이런 거죠. 야, 그거 먹지 말라고 한 거 너 위해서 그런 거 아니야. 그거 먹으면 너가 하나님처럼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고 너희가 하나님처럼 힘이 세질까 봐 하나님이 그것 때문에 두려워서 너네 먹지 말라고 한 거야. 그러니까 너네 속인 거야. 야, 이거 먹어. 그러면 너가 진짜 진짜 너 강해질 거야. 이렇게 얘기한 거죠. 사탄은 야, 나 믿어. 내가 얼마나 센데 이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의심하게 했고 그 다음에 하나님 말고 날 섬겨가 아니고 아니, 네가 하나님이 돼. 네 자리에 네가 주인이 되면 돼. 왜 굳이 하나님 말씀 들으려고 그래? 그거 하나님이 너네 가스라이팅 한 거야. 그거 거짓말한 거야. 그냥 네가 네 삶의 하나님이 되면 돼. 그게 더 행복하고 좋은 일이야. 사탄은요, 그렇게 우리에게 얘기했고 아주 완벽하게 이 전략은 성공했어요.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에 사탄의 목적이, 박해를 하고 우리를 괴롭히게 하는 목적이 여전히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분리시키려면 더 정확한 방법을 쓸 것 같아요. 이런 방법이요. 그, 어, 스크루테이프라는 그 책이 있어요. 씨에스 루이스라는 사람이 쓴 책인데 그 책은요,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 사탄의 입장에서 인간을 어떻게 공격해야지 인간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을 믿지 않고 멀어지, 멀어, 멀어지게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눈 거거든요. 근데 그 책에 보면요, 어, 서른한 가지로 사탄이 전략을 써요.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열두 가지만 뽑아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너무 작다. 뒤에 안 보이시죠? <laughs> 제가 읽어드릴게요. 첫 번째, 첫 번째 전략은 이거예요. 교회와 교인들에 대한 실망감으로 그들보단 차라리 내가 낫다는 교만을 갖게 하는 거예요. 봤더니 아 뭐야, 우리 쌤들 별거 없네. 야, 쟤, 저분들보다 내가 낫지. 야 목사님 뭐야, 목사님 아, 별로다. 아, 내가 설교해도 저보단 잘하겠다. 뭐 이런 마음들. 뭐 두 번째, 마음에서 우러나오지 않는 공적이고 규칙의 메인 기도를 하는 거예요. 어, 점점점 교회 생활을 오래 할수록 우리 이제 쌤들쯤 되면 술술 교회 기도가 나오잖아요. 내 안에 전혀 고민이 없어도 술술술술 기도를 한 삼십 분 정도는 외우 하실 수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저는 오히려 여러분들의 기도를 할 때 맨날 마, 말하는 게 뭐냐면 기도의 형식, 뭐 기도에 어떤 것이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 신경 쓰지 마라. 오히려 여러분들이 더 솔직하고 순수한 기도를 하기 때문이에요. 목사님도 어느 순간부터 매주 매주 기도문을 작성하지만 되게 형식적이고 되게 그냥 익숙한 교회의 용어들을 반복하고 있는 저 자신을 발견하거든요. 근데 그런 거예요. 어느 순간부터 이런 마음에도 없는 예배 형식과 너의만의 어떤 그런 종교적인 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뭐냐면 예수님을 향해 할 시선을 나에게로 향하게 하는 거예요. 자꾸 나를 바라보게 하는 거죠. 어, 너 구원받을 수 있어? 아니요. 왜요? 저 죄를 많이 져서요. 무슨 죄를 많이 졌는데? 구라를 많이 쳐서요. 뭐 이런 거. 자꾸 자꾸 구원에 대해서 나에 대해 시선을 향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니고요. 네 번째는 원하는 감정의 유무에 따라서 기도의 성패를 판단하는 거죠. 어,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수련회 갔는데 어 하나님 너 이번에 수련회 은혜 받았니? 아니요. 왜요? 눈물이 안 났어요. 이번에 기도하는데 눈물이 안 났어요. 뭐 이런 거. 내 감정적으로 뭔가 복받치면 내가 은혜를 받는 거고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고 그게 아니면 뭔가 나는 이번에 하나님 안 맞는 것 같은 그런 거에 집중하게 하는 거. 다섯 번째, 자신이 만들어낸 하나님의 속성, 형상에 대해 기도하는 거. 하나님은 이런 분일 거야. 그러니까 나는 이런 분에 대해서만 기도할 거야. 이런 거. 그리고 여섯 번째는 미래의 일을 끊임없이 생각하며 두려워하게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살면 괜찮게 잘 살 수 있을까? 내가 내 성적이 지금 오 등급, 육 등급 나오는데 나는 그래도 괜찮나? 내가 이런 대학에 가도 괜찮나? 이런 직업 얻고 살아도 내가 내 삶이 괜찮을까? 자꾸 미래에 대해서 끊임없이 불안하게 하는 거예요. 일곱 번째는 뭐냐면 신앙에 있어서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무시하게 하는 거예요. 야, 뭐 하나님 너 믿는 것 같아? 아, 저 지금 요즘 아닌 것 같아요. 뭐야? 네가 지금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 너 믿음이 없는 거야? 뭐 이렇게 자꾸 하는 거. 신앙의 감정 기복이 있죠. Up down이 있어요. 목사님도 있고 어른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아주 간혹 예를 들면 여러분들 가운데 어, 집에 가서 엄마 나 교회 가기 싫어 이러면 무슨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 막 이러면서 이런 교회에서 도대체 어떻게 가르치는 거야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여덟 번째, 그 불편한 감정을 묻어두고 회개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야, 그런 마음 갖지 마. 계속 그런 거는 신경 쓰지 마. 야, 자꾸 너 안에 있는 마음들 그냥 그런 거 생각하지 마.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감사해. 무조건 감사해. 예배 드려. 이렇게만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왜곡하는 거예요. 하나님 진짜 나 사랑할까? 하나님의 사랑이 진짜 나 있는 거 맞아? 내가 이런 모습인데? 이런 거예요. 열 번째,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것들, 육체, 시간 등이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거. 열한 번째는 예수님의 분명한 명령을 등한시하고 겉보기에만 영적으로 보이게 하는 거예요. 그냥 교회 와서 아, 나 그건 거룩하게 잘 예배 드렸지. 어, 아멘, 잘했어. 집에 가는 거. 하지만 내가 이 말씀 가운데 내 삶 가운데 주신 도전들은 다 그냥 무관심하고 그냥 무조건 교회 나오고 예배 잘 드렸으니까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만 생각하게 하는 거예요. 열두 번째, 기도에 대한 잘못 인식을 줘서 기도하지 않게 하는 거. 이런 거. 사탄이 우리에게 쓰는 전략들은 이런 거라는 거예요. 여기 안에 나를 무섭게 보여서 공포감에 너희들을 굴복시켜야겠다. 이런 전략은 나오지 않아요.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이 열두 가지 중에 여러분이 어 맞아 내가 지금 저런 마음인데 라고 드는 것들이 있나요? 어, 여러분을 향해서 지금 들어온 사탄의 공격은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어, 그게 무엇이 됐든 여러분을 하나님과 나 사이 관계에서 의심하게 하고 불안하게 하고 자꾸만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집중하게 만드는 그것이 있다면 그 어떤 것이든 그게 여러분의 지금 삶 가운데 찾아오는 삶의 신앙의 박해인 것입니다. 어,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고요. 여러분, 불신하는 것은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것 때문에 문제는 뭐냐면 결론적으로 하나님 앞에 숨고 하나님에게서 떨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바로 사탄의 궁극적인 목적인 거예요. 창세기 삼 장에 보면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찾았는데 그때 삼 장 팔 절에 보면 남자와 그 아내는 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서 동산 나무 사이에 숨었다라고 말해요. 그리고 나서 이어진 하나님의 아담과 하와를 향해 물어보신 건 뭐였냐면 왜 그 열매를 따먹었냐라고 먼저 물어보지 않고 왜 내 낯을 피해 숨었냐라고 먼저 물어보세요.
사탄의 결과는 만약에 if지만, 그럴 수 없지만, 만약에 따먹었지만 하나님이 그 물어보신 그 자리 가운데 아담과 하와 곧바로 나가서 하나님 사실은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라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서의 그 긍휼과 은혜를 구했다면, 그러면 그들은 여전히 에덴 동산에 머물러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설 수 없고 숨어버린 거죠. 하나님 앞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분리되어 버린 거예요. 결국 사탄이 원하는 대로 되온 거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어, 하나님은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지적하고 이런 것에 대해서 한 번도 뭐라 하지 않으세요. 어, 요즘에 그 매일매일 어른들 함께하는 그 우리 하나시가 있는데, 그 새벽에 나오는 유튜브 말씀이요. 거기에 보면 예레미야서를 지금 묵상하고 있어요. 근데 예레미야서에 보면 이 장, 이제 어제가 이제 제 말씀이었는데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의 말씀인데, 예레미야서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에 보면 그 중간에 육 절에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향해 이렇게 물어보세요. 말씀하세요. 이집트 땅에서 우리를 이끌고 올라오신 분, 광야에서 우리를 인도하신 분, 그 황량하고 구덩이가 많은 땅에서 죽음의 그림자가 짙은 그 메마른 땅에서 어느 누구도 지나다니지 않고 어느 누구도 살지 않은 그 땅에서 우리를 인도하신 주님은 어디에 계십니까? 라고 묻지도 않는구나 라고 얘기하세요. 탄식하세요. 무슨 얘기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고 죄를 저지르는 모습들을 보면 하나님이 가슴 아파서 막 슬퍼하시며 탄식하시는데, 그때 얘기하신 게 이런 거예요. 야, 그렇게 내, 너, 너의 신앙이 흔들리고 의심되고 그러면 차라리 나에게 와서 그걸 따지기라도 하지. 그때 우리 백성들, 우리 부모님을 인도해 주셨던 그 하나님, 근데 그 하나님이 지금은 어디 계세요? 왜 내 삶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라고 묻기라도 하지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나한테 불평이라도 좀 하지. 하나님 진짜 계신 거 맞나요? 라고 따지기라도 하지. 근데 이젠 너희가 그런 것도 하지 않는구나 라고 안타까워 하시는 거예요. 이걸 통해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 진짜 계신 거 맞아요? 하나님, 왜 내가 이렇게 열심히 믿는데, 우리 부모님이 신앙생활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워야 되죠? 라고 하나님 앞에 따지고 묻고 이런 것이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 없음, 잘못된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거보다 더더욱이 잘못된 건 뭐냐면 더 이상 하나님과의 관계하지 않는 거예요. 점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더 이상 내 삶에서의 고민과 질문들을 하나님과 나누지 않고 그것을 나 혼자 혹은 내 옆에 있는 다른 이들과 그것들을 고민하고 나누는 거죠. 하나님이 이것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나한테 그 한마디 묻지 않냐? 라고 하는 거죠.
어, 사랑하는 우리 틴즈 친구들, 쌤들, 어, 여러분들의 이제 이 딱 나이에 접어들면 이런 고민들이 들기 시작하죠. 어느 순간 키즈까지는 내가 그냥 부모님에 따라서 교회를 오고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왜 이렇게 교회를 가야 하는 거지? 왜 가서 예배, 꼭 예배를 드려야 하는 거지? 하나님 진짜 있는 거 맞는 거야? 내가 하나님을 왜 믿어야 하는 거지? 이런 것들에 대한 고민과 갈등이 들어오기 시작하잖아요. 여러분들 그건 되게 자연스러운 상황이에요. 되게 자연스럽고 건강한 신앙의 반응이에요. 이제는 여러분이 부모님의 신앙에서부터 독립해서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로 관계를 맺기 시작하는 관계 안에서, 과정 안에서 여러분이 겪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근데 이것을 마치 내가 신앙에서 큰 문제가 있는 것처럼 취급하는 것이 오히려 더 문제인 거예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질문과 물음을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께 묻고 따지려고 하는 거죠. 하나님 진짜 계신 거 맞아요? 제가 왜 도대체 교회를 이렇게 가야 되는데요? 이런 것들 하나님 앞에 묻고 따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모습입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의심을 하냐, 고민을 갖지 않냐, 하나님 앞에 불만들을 갖지 않냐, 이것이 건강한 신앙이 아니고 여러분의 의심과 불만과 고민들을 가지고 그럼에도 하나님 앞에 묻고 따지는 거예요. 어, 사랑하는 친구들, 이게, 이게 사탄이 제일 싫어하는 거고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말하면 사탄이 제일 원하는 건 여러분의 그런 의심과 불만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가지고 거봐, 그러니까 더 이상 얘기하지 마. 그냥 입 닫아. 그냥 그런 얘기 안 해도 돼. 너 그런 얘기 하는 거 교회 가서 얘기해봐. 그러면 너 왜 너는 그렇게 믿음이 없냐고 지적할 거야. 그러니까 그런 얘기 그냥 하지 마. 너 혼자만 갖고 있고 나중에 스무 살 되면 그때 네 맘대로 교회 안 가면 되잖아. 이렇게 사탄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바울은 그래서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믿음 안에 머물러서 우리를 향한 시험과 환난을 이겨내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운데 지금의 하나님에 대한 질문, 의심, 고민 많은 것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그것들을 가지고 믿음 안에 하나님 앞에 머물러 계세요. 어, 하나님 앞에 따지기도 하고 뭐 울기도 하고 왜 도대체 이렇게 하냐고 질문도 해보고 어, 그런 불신과 불안을 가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 안에 머물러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그것을 응답해 주실 거고 때론 위로해 주실 거고 때로는 여러분들에게 격려와 힘을 허락해 주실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이거예요. 믿음 안에 많은 환난을 겪어도 늘 머물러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다음 주 수련회 있어요. 수련회 가려고 얘기하는 건, 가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 네, 다음 주 수련회 있는데 그 마음 갖고 왔으면 좋겠어요. 어, 뭐 기대하는 마음, 뭐 은혜 받겠다 이런 마음 아니고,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의심, 불만, 고민 그런 것들이 있다면 그런 것들 가지고 오면 좋겠어요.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한번 따져보기도 하고, 한번 왜 이런 건지 질문도 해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 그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의 신앙을 마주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히려 그럴 때 더 큰 은혜가 우리 안에 있을 거라고 기대하거든요. 사랑하는 틴즈 친구들, 어, 그 마음을 가지고 믿음 안에 머물러 있기를, 또 그 마음을 가지고 다음 주 수련회에 함께 참여하게 되기를 어, 소망합니다. 아멘.